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동문을 향하여 들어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지고 그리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모든 염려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지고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으로 다스리고 정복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마음대로 안 되거든요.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죄사함을 받고 이 세상을 떠날 때 천국에 갈 수 있는 시민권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번째, 기도의 특권입니다. 기도의 특권. 우리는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는 참신, 전능하신 분, 창조주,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특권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음식 맛을 내는데 소금이 필요하듯이 자동차가 자동차를 운영하려면 기름이 필요하듯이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 영적인 일에 대해서는 꼭 필수 조건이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왜요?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응답하시기 때문에, 도와주시기 때문에, 기도하면은 응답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 없이 은혜 못 받아요. 기도 없이 하나님이 주신 은사 못 받아요. 기도 없이 은혜 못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영이 성장하려고 하면은 반드시 기도가 필요하다. 예수님을 믿으면 그때부터 기도의 특권이 주어지니까 이 특권을 누려야, 되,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만났다면은, 예수님을 영접하셨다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은 이제부터 기도합시다. 기도하면은 좋은 일이 일어나요. 기도하면 응답이 와요.